그치?
어, 납작복숭아다.
아닌 것 같아. <laughs> 여기, 여기 한국 같아. 홍콩 와서 돈돈키 가기. 성이 안 나온다.
예.
나는? 근데 과즙 엄청 많아.
귀엽죠? 탐나죠? 어떠세요? 소감이? 지금 아무 생각도 안 들어요. 왜요?
나도 모르겠네.
What's my bag?
아메리카노 빵! 그치? 컵누들 하나, 진라면 두 개.
<laughs> 이렇게 뛰어서 오는 것도 처음인데?
내가 목베개 샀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니까.
아니, 깜짝이야.
카메라가 소리 안 나는 게 신기한 한비.
제가 해외가 처음이라서요.
<laughs> 어떠신가요?
저는 서울 촌년이에요.
상백만 해.
그냥 제주도 아니신가요?
제주 Island, welcome to 제주 Island. 진짜 없어요.
잘 있어, 내 가방.
밥 먹으러 왔고요. 한식입니다. 홍콩까지 와서 한식이라니요. 가격이 있어. 어, 여기 그거 없네. 뭐? 땡, 똥, 똥냉차. 똥냉차 여기 없지. 한식이잖아요. 한식 먹으러 들어와놓고.
그래도 똥냉차 팔 수도 있잖아.
어, 비빔밥?
저 비빔밥 먹을래.
음.
왜 콜라 없냐?
갈비찜 오므라이스 너무 궁금해.
먹어.
왜요?
해석
뭐가
예. 홍콩 와서 한식 먹기.
Oh my god.
제대로 비비세요.
비빔박자 아세요, 비빔? 젓가락이 없어서 못하는데요.
근데 뭔가 토스트 맛이 나요. 응? 토스트 맛이 나요. 토스트 빵 약간 마가린에 구웠나?
음.
이럴 고기 구울 때.
근데 다 한식은 아니야. 총 얼마? 이백오십? 이백오십은 얼마? 사만. 진짜 비싸다.
디저트. 그냥 간단해.
언니가 찾던 물건이 없어요.
저 수박 뭐야? 이렇게 <laughs> 길다란 거야? 원래? Sweetheart watermelon. 어? 구아바 있는 거 아니? 빵. <laughs> 아니. 아, 애플망고다. 칼 가져왔냐고. 나 안 가져왔어. 나.
석가가 찾기가 힘들어요. 어떻게 생겼는데?
어, 석가모니 모양.
석가모니 뭐, 뭐라고?
아니, 석가모니 머리 모양. 아이, 진짜. <laughs> 다 담겼어, 이 양반.
어, 납작복숭아다.
어, 납작복숭아.
어떻게 시도해봐? 스페인산이래. 작은 거 없나? 금방 먹지 않을까? 하나 살까? 어? 잘라진 거에 먹을래? 근데 상판은 없다.
아, 수박 맛있겠다.
메론 먹을래? 메론 맛.
이거 먹을래, 이거? 수박이랑 같이 있는 거?
어, 그래, 좋아.
이거 맛있는 거 맞지?
모르겠네.
어? <laughs> 인큐 애호박.
뭐야, 이거 한국이냐고.
그니까. 아닌 것 같아. <laughs> 여기, 여기 한국 같아.
홍콩시.
여기 와서 아, 맑은 샘물 사기.
뭔데요? 뭔데요?
엄청 안쪽에 있는 거 아니야? 근데 복도가 되게 좁다. 아니, 넣어야 돼. 키를 빼서. 뺐다. 어, 빼. 반대로, 반대로. 어. 빼. 카, 카드 뽑아주세요.
안 보여요.
거기 말고 맨 위에. 맨 위에. 어.
오.
어, 괜찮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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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데?
오.
괜찮은데?
화장실도 꽤나 깔끔합니다. 작지만. 샀어요. 향수. 우와. 향수. 아니 이게 약간 보드게임에 넘어간 것 같아.
뭐가? 향수?
응.
뭐 내가 계속 <laughs> 이거 사라고 해도 안 먹히더만.
아니 왜 할인을 하는 거야? 내가 살려고 왔을 때. 그래도 샘플 세 개나 넣어주셨잖아.
음.
취향이 너무 나랑 겹쳤어, 그분.
아, 그래?
어.
똑같았어?
어, 핸드크림 쓰는 향이랑 향수 맡은 그거랑.
진짜?
그래서 이거 더 챙겨주신 것도 같기도 하고. 헤헤. 궁금해. 납작 복숭아. 너무 궁금해.
추라이 추라이.
안 나와요, 얼굴.
개쫄았쥬?
어때? 언니가 타고 싶었던 홍콩, 빨간 홍콩 택시.
나 이 차 말고 아까 앞에 있던 그거 약간 어 약간 눌린 거.
네모난 거? 동글동글한 거. 홍콩 와서 돈돈키 가기. 정동키. 휴족 시간. 하나 해.
더 많은데?
매일매일 붙여야지. 영상이 안 나온다.
아니 여기도 목걸이형 호루라기 있는데.
한중일 대통합. 뭐야? 뭔데?
돈키호테에서 산 아이들. 한 바가지.
는 구라.
<laughs> 공갈 아니요? 공갈? 공갈 아니요?
공갈이세.
홍콩 와서 일본 거 사기. <laughs> 예. 예이.
엄청 달진 않은?
근데 과즙 엄청 많아.
진짜? 복숭아 맛이야?
완전 복숭아 맛은 아닌데 또 맹맹하지도 않은데 엄청 달진 않아.
어떠신데? 괜찮아? 맛있어?
그래도 근데 엄청 달진 않아.
아, 안 되는데, 그러면. 수박도 엄청 달진 않은 거 아니야, 그럼?
근데 맛있어.
진짜?
진짜 내가 한 말 딱 알 거야. 단데 조금 맹한데 단데 맛있어.
음.
맛있지?
음. 약간 복숭아랑 자두 같은 거 살짝 섞은 느낌.
응. 메로나야.
헐. 어머. <laughs> 바로 음이 안 나와.
아우, 달아.
멜론 아닌 것 같아.
그치? 근데 멜론 맛이 나긴 난다?
응.
근데 엄청 단 것도 아니다? 근데 맛있다. 구아바가 그런 맛인가? 혹시 이거 구아바야?
구아바.
오레오 과자 먹을 거야. 맛없는 거 안 먹을 거야.
어떻게 하는 족족 실패하냐? 언니 홍콩 싫어하게 되는 거 아니야?
귀엽죠? 탐나죠?
나중에 또 놀러 한번. 홍콩 가면 여기 와서 하세요.
안 되세요. 햄 맞아줘요.
어머머머. 브이 해줘.